벤츠, 벤츠 씨엘, 씨엘 육십삼 에이엠지 이천십이 년식 차량입니다. 음질 전용 블루투스 그리고 장착만 해도 사운드가 좋아지는 일페르 헤드캡 장착 동영상입니다. 저희 샵에서는 확실하게 검증된 세 제품의 블루투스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 어드밴스, 어빌리티, 비위드 제품을 판매하고 있으며 현재 장착 중인 제품도 씨디보다 음질이 좋을 정도로 아주 우수한 제품이라 말씀드릴 수 있고, 일페르 헤드캡은 장착하자마자 바로 사운드가 좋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으며 저음도 아주 단단해지고 전체적인 사운드도 아주 퀄리티 있게 나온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벤츠, 벤츠 씨엘 육십삼 에이엠지 이천십이 년식 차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